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 읽은 책들을 간단하게 리뷰도 해보고 읽고 있는 책 이야기를 해보고 또 최근에 산 책 이야기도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즘 책을 막 엄청 빠르게 많이 읽는 건 아니라서 권수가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보여드릴 책들이 좀 있어서 몇 권을 챙겨와 봤습니다. 늘 그랬듯이 요즘 읽은 책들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책은 문유석 판사님의 쾌락독서입니다. 문유석 판사님은 다들 아시죠? 개인주의자 선언이랑 미스 함무라비를 쓰신 분인데 이 쾌락독서는 문유석 판사님이 가장 최근에 쓰신 책이고요. 저는 개인주의자 선언을 굉장히 인상 깊게 읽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책을 예약 구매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2월 초? 한 2월 1일인가 2일쯤에 다 읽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개인주의자 선언과는 사뭇 분위기가 다른 책입니다. 제 기억에 개인주의자 선언은 이 책과 비교를 했을 때 비교적 진지하고 또 좀 묵직한 느낌의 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우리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도 많이 언급을 하고 그야말로 판사로서의 경험을 많이 풀어낸 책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런 분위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이 책은 아닙니다. 일단 이 책은 판사의 독서 경험이 아니라 인간 문유석, 그러니까 문유석 판사님의 개인적인 독서 경험을 담아낸 책이에요. 그래서 저자분이 어렸을 때, 사춘기 때, 그럴 때 읽었던 책이나 만화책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유머러스합니다. 문체 자체가 그래요. 농담도 끊임없이 던지고요. 낄낄거리면서 웃게 되는 순간들이 꽤 있습니다. 문유석 판사님의 정말 솔직하고 재치 있는 이야기를 엿볼 수 있는 책인데요. 아마 개인주의자 선언을 읽고 난 직후에 이 책을 읽으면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서 좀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개인주의자 선언을 읽고 나서 이 책이 두 번째로 읽는 판사님의 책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머릿속에 이제 문유석 판사님의 책 하면은 개인주의자 선언을 바탕으로 한 어떤 그런 느낌 같은 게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책을 읽고서 아, 이렇게 유머러스하고 재치 있는 분이셨구나라는 거를 새롭게 알게 됐고 읽으면 읽을수록 그 유머 코드 같은 거에 좀 적응이 돼요. 네, 그래서 재미있게 읽었고 책 덕후로서 공감이 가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개인주의자 선언은 읽고 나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이 책은 나도 책 읽을 때 그랬어. 아, 맞아. 나도 이런 책을 볼 때는 이런 생각을 했어. 라면서 많이 이렇게 공감을 하는 친구끼리 대화를 하는 듯한 느낌의 책이에요. 네, 그래서 이 책 궁금하셨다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책은 허수경 시인의 누구도 기억하지 않는 역에서 라는 시집입니다. 최근에 다 읽었고요. 여러분은 시집을 어떻게 읽으시는지, 그리고 많은 독자분들이 시집을 어떻게 읽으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 시집을 읽기 전에 늘 고민을 해요. 아, 이거를 소설처럼 진득하게 앉아서 좀 오랜 시간 동안 처음부터 쭉 집중을 해서 읽어야 하는 걸까? 아니면은 몇몇 작품을 틈틈이 골라서 읽어야 되는 걸까? 그런 고민을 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그렇게 좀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만큼 저에게 시는 좀 선뜻 다가가기 낯선 그런 분야예요. 근데 이 시집은 제가 지금까지 읽은 시집 중에 가장 제 마음속에 깊이 남는 시집이었습니다. 물론 그렇게 많은 시집을 읽은 건 아니지만 그 중에 정말 마음에 깊이 남았고요. 저는 평소에 시집을 읽으면 정말 한두 작품만 좀 마음에 남고 나머지는 금방 그런 느낌들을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시집은 마음에 남는 작품들이 너무나도 많은 시집이었습니다. 말로 표현하기 굉장히 힘든 감정인데 마음이 아린 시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한두 작품이 아니었어요. 그 중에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시가 레몬이라는 시인데 그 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짧게만 읽어드릴게요. 저 여름이 손바닥처럼 구겨지며 몰락해갈 때, 아, 당신이 먼 풀의 영혼처럼 보인다. 빛의 휘파람이 내 눈썹을 스쳐서 나는 아리다. 이제 의심은 아무 소용이 없다. 당신의 어깨가 나에게 기대오는 밤이면 당신을 위해서라면 나는 모든 세상을 속일 수 있었다. 그러나 새로운 여름에 다시 생각해보니 나는 수줍어서 그 어깨를 안아준 적이 없었다. 후회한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아름답고 슬픈 문장들을 정말 이렇게 많이 빚어낼 수 있을까 정말 놀라워하면서 이 시집 전체를 읽었고요. 언어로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들을 빚어내고 짧게 스쳐 지나가는 순간들을 포착해내는 거잖아요. 저는 그게 정말 신기하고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짧은 그 몇 줄 안 되는 시 안에 그 감정들을 응축해서 담아놓고 언어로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을 유려하게 묘사를 한다는 게 참 문학을 읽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그리고 특히 시를 읽을 때는 더더욱 그 점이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쉽게 쓰지 않는 표현들을 또 만들어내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내고 어떻게 영감을 얻고 막 하는지 되게 진짜 몇 번을 감탄해도 아깝지 않은 그런 시집입니다. 좋았다는 말로는 다 표현이 안 되는, 근데 꼭 이런 순간들이 있어요. 정말 인상 깊은 시든 소설이든 어떤 문학 작품을 리뷰를 할 때 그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감정들을 느끼잖아요. 책을 읽을 때. 저는 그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리뷰를 할 때 여러분들께 다 그거를 전달해드리고 이 책이 어떤 감정들을 주는지 온전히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감정들인데 리뷰를 할 때는 어쨌든 말로 여러분들께 제 감정을 전달해야 되니까 전 정말 이런 순간이 올 때마다 내 언어 표현은 왜 이딴 식이며 <laughs> 왜 나는 이렇게밖에 표현을 하지 못하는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항상 제 자신에게 화가 나고 답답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문학작품을 리뷰할 때는, 특히 이런 느낌을 주는 문학작품을 리뷰할 때는 답답할 때가 참 많습니다. 너무 흥분했다. 네, 아무튼 읽어보세요. 좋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두 권의 책 말고도 몇 권을 더 읽었는데 장미의 이름은 제가 이미 이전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고, 또 그 이외의 책들은 영상에서 크게 공유할 만한 내용들이 많지 않아서 요즘 읽은 책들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요즘 읽고 있는 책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여러 권을 같이 읽고 있긴 한데 그 중에서 가장 주력해서 읽고 있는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저자분 이름이 좀 어려워서 메리 앤 스타니스제프스키라는 분이 지으신 이것은 미술이 아니다 라는 책입니다. 미술과 미학에 관한 책인데요. 이 책은 예전에 한 구독자님이 추천을 해주셔서 사게 된 책이에요. 일단은 별로 중요한 감상은 아닌데 페이퍼백의 느낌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책입니다. <laughs> 왜 그 외국 원서들 페이퍼백 책들 보면 책 날개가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 책이 그렇거든요. 책 날개가 없어요. 이렇게. 뭔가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외국의 페이퍼백 책을 읽는 듯한. 아무튼 그건 그렇고 내용이 굉장히 흥미로운 책입니다. 지금 제가 절반 정도밖에 안 읽어서 책갈피를 안 끼워놨어. 제가 절반 정도밖에 안 읽어서 완전히 설명을 드리기는 힘들지만 일단 이 책의 제목이 이것은 미술이 아니다 잖아요. 우리가 흔히 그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나 미켈란젤로의 아담의 창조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아, 그거는 미술이야, 미술 작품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책에 따르면 그것들은 미술이 아닙니다.
좀 의아하죠. 왜냐하면 이 책의 표현을 빌리자면 우리가 지금 이해하고 말을 하고 흔히 부르는 미술이라는 거는 근대, 그러니까 지난 200년간의 발명품이고 위대한 근대 미술은 미술가가 영감을 가지고 만든 미술가의 소유물, 그러니까 미술가 자신의 어떤 자아의 대리물, 실현, 그리고 자유시장 내에서 전시되고 교환되면서 그러면서 의미와 가치를 얻는 것, 이런 것들로 인식이 되어 왔다는 거예요. 이 책에 따르면 그 인식을 바탕으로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를 보면은 미술가가 영감을 가지고 어떤 자아의 대리물 또는 실현으로서 이 작품을 만들었나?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거는 고대에 만들어졌으니까. 그리고 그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렸다는 그 미켈란젤로의 아담의 창조, 이것도 그 인식에 따르면 미술이 아닌 거죠. 후대에 우리가 이제 그것들을 미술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제가 읽은 부분까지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저는 당연히 지금까지 빌렌도르프의 비너스도 그렇고 아담의 창조도 그렇고 모나리자도 그렇고 미술책에 나오니까 미술이지. <laughs> 그냥 이렇게 되게 당연시 해왔거든요. 의구심을 전혀 품지 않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동시에 그렇네. 근데 왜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못했지? 라면서 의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정말 흥미로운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추천해주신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읽어보시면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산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요즘은 책을 그렇게 많이 사지는 않아요. 이게 책을 정말 폭풍같이 사는 때가 있고 또 책을 별로 안 사는 때가 있는데 지금은 별로 안 사는 때이자 사지 않고 돈을 아껴야 되는 <laughs> 때라서 그래서 꾹꾹 참고 있는데 정말 이 책은 사야 했습니다. 뭐냐면 은유 작가님의 글쓰기의 최전선이라는 책이고요. 게다가 사인본입니다. 제가 직접 뵙고 사인을 받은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사인본이고요. 펜으로 직접 쓰신 걸 거예요. 아마. 이 책은 어떻게 해서 사게 됐냐면, 특히 사인본을 어떻게 해서 사게 됐냐면, 제가 원래 이 책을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지난 몇 주간. 정확히 말하자면 살까 말까라기보다는 지금 살까 나중에 살까 <laughs> 이거를 고민을 했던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결국에는 사서 읽을 거긴 한데 지금 이미 읽을 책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지금 이걸 사도 바로 읽지는 못할 것 같아서 사고 싶은 걸 꾹꾹 참고 있었어요. 나중에 사려고.
아니면 전자책으로 살까 하다가 또 말기도 했고 아무튼 그런데 제가 12월에 다녀온 이후북스라는 독립책방 있잖아요. 홍대 입구 근처에 있는. 제가 그 이후북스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는데 이 책 사인본이 그 서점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후북스에 있는 글쓰기의 최전선은 은유 작가님의 사인이 되어 있는 것들이다 라고 그 포스팅에 쓰여 있더라고요. 아이고, 그거를 본 순간 아, 내가 그간 안 사고 참아온 이유가 있었구나 하면서 <laughs> 머릿속에 막 그 있잖아요. 폭죽이 터지는 느낌? 아, 이거야, 이거야, 이 순간이었어. 이러면서 그래서 샀습니다. 결론은 참은 보람이 있었다라는 이런 거를 바라고 참은 건 아닌데 <laughs> 이거를 알고 참은 건 아닌데 그냥 아무튼 네, 그래서 샀습니다. 이후북스 오프라인 서점에 가서 직접 사고 싶었는데 제가 도저히 거기까지 갈 여유가 안 날 것 같아서 저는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에서 샀고요. 그리고 되게 귀여운 것들도 보내주셨는데 이런 것들도 보내주셨어요. 얘는 고양이 스티커인 것 같고요. 얘는 책갈피랑 스티커랑 이 뒤에 파란 종이는 그 책방일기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왔고요. 이 책은 은유 작가님의 글쓰기론, 글쓰기를 할 때 겪는 문제들 혹은 하게 되는 생각들, 깨달음들 이런 거를 담은 책이라고 해요. 책 소개를 읽어보니까 문장 쓰는 법이나 작법 이런 거에 관한 책이 아니라 그야말로 글쓰기의 최전선에서 겪는 일들, 그때 한 생각들, 그리고 글쓰기에 대한 어떤 의지를 붙들어주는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읽으면 많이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제가 예전에 은유 작가님이 출판인들을 인터뷰해서 엮은 출판하는 마음이라는 책을 굉장히 인상 깊게 읽었었잖아요. 그때 저는 은유 작가님의 글을 처음 읽은 거였는데 굉장히 매끄럽게 잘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믿고 읽는다 <laughs> 라는 마음으로 이 책도 구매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 읽은 책과 읽고 있는 책, 그리고 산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제가 대학원 OT를 다녀와서 조금 마음이 급해졌어요. 들어야 할 과목들 그 강의 계획표를 보니까 성적이고 뭐고 그냥 서바이벌 하는 거를 목표로 다녀야 할 판이라서, 그래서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책을 좀 많이 읽어두고 영상도 많이 찍어둬야 한다는 생각이 끊임없이 들더라고요. 근데 왜 그런 생각하면은 더 안 읽히는 거 있잖아요. 지금 딱 그 지경입니다. 마음이 굉장히 붕 떠있고 지금도 촬영을 하는데 저기에 무슨 계속 문자가 와요. 제가 핸드폰으로 촬영하잖아요. 지금 촬영을 하는데 여기 화면 여기에 계속 무슨 조교님이 보내시는 건지 문자가 계속 뜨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의미 없는 한탄이었고요. 어쨌든 꾸준히 읽을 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방금 또 문자가 왔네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바이. 또 왔어 문자. 바이.